안녕하세요. 토마토 밭이 방금 전에 키가 2m, 3m 정도 컸었는데 이제 확 걷어냈어요. 이건 뭐 이건 겨울 지나면 퇴비로 쓸까봐 일단 어떻게 옮길 데도 없고 겨울 지나면 아마 부피가 작아져서 친환경 거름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일단 쌓아놔 봤습니다. 아, 힘들어. 어떻게 따다 보니까 토마토는 이렇게 이 초록색 같은 경우는 햇빛에 그늘에 뭐 하여튼 따서 두면 시간 지나면 빨갛게 되니까. 따다가 밭에 많이 <laughs> 토마토가 떨어져 있는데 그냥 거름으로 비료로 그냥 사용해야겠죠? 뭐 바닥에 떨어진 거 멀쩡한데 일단 거름으로. 얘는 익다가 자기가 떨어진 거 거름으로. 오늘은 토마토 밭을 확 정리했습니다. 아, 힘드네. 제가 아름다운 꽃 구경해 드릴게요.
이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여기 흙 채워줘야 되네. 큰일 났네. 아까 오전에 여기랑 여기 세면 바르다가, 그걸 공구리라고 하나요? 세면 바르다가 여기에 담겨진 화분 여기 올려놨다가 뒤로 넘어져서 화분 하나가 아작났습니다. 근데 꽃이 참 예쁘죠? 얘 키우면 너무 좋아요. 꽃도 잘 피고 꽃도 이렇게 예쁘고, 원래는 엄청 풍성하게 가지가 뻗어서 예쁘게 됐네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